일단 지난 마지막으로 워터 슬라이드 하나 만들었고, 그리스 신전 같은 느낌? 이랄까? 그런 걸 좀 만들었었고. 잠깐만, 얘 왜 이러고 있냐? 어, 아, 순간 다리가 땅 밑으로 <laughs> 들어간 줄 알았네. 일단 이 안쪽이 너무 썰렁하니까 이 안쪽에도 음식점 같은 것도 좀 배치를 하고 이 산토리니에 어울리는 테마로 꾸며볼게요 한번. 음, 덥잖아. 젤라또 만드는 건 어떨까? 젤라또를 두 개 만들고, 그리고 옆에는 음료수 가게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. 요렇게. 배가 고플 수 있으니까 핫도그? 핫도그 좋다. 핫도그도 만들어주고, 다른 쪽에 했었던 방식을 가지고 가면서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게 맞겠지? 지금 여기 보도가 튀어나오니까 이거를 좀만 옮길게요. 여기를 올려주고 일 미터짜리 이걸로 해서 왼쪽에 있는 거랑 높이 차이를 좀 주고, 중간 높이 이 미터 경사 이걸로 해서 지붕 만들어주고, 여기는 일 미터, 이 앞쪽은 일 미터짜리로 절반 정도만 양쪽을 잡아주고 아치, 아치를 세워줄게요. 그럼 얘네들도 위로 올라가야겠지? 이왕이면 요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그거 어디 갔어? 아직도 아이템을 못 찾겠어. <laughs> 상점 장식이 있구나. 어, 이거 아직도 못 찾고 있네. 이거 무슨 음식점인지 보여야 하잖아, 그지? 아, 이 소다였구나. 아, 아, 아. 소다였네. 일단 핫도그 보이는 걸로 먼저 하자. 소다. 지붕을 그리스 산토리니라고 이렇게 파란색으로만 꾸몄었잖아. 다른 색깔도 좀 해보자. 바이킹 요거가 괜찮을 것 같거든? 이걸로 주황색으로 하, 합시다. 요 정도? 요 정도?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테두리는 흰색으로 맞추고 깔끔하게 가야 되니까 어, 요렇게 가고, 그리고 지금 빨리 손님이 또 써야 되, 이, 사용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라운드, 라운드 처리. 이게 훨씬 깔끔한 것 같더라고, 라운드 처리가. 이런 풀떼기 가져, 가져다가 조금 줄여서 이렇게 쭉 꾸며주자. 그리고 이런 것도 심어주고요. 창문을 이걸 쓰자. 파란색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파란색은 못 버리겠다. 어, 버릴 수가 없다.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넣어서 입체감을 주면 어떨까? 괜찮은 것 같은데? 요렇게 입체감을 주는 거 추천하거든요. 건물 지붕 만들 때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건물이 좀 더 튀어나와 보여. 이 지붕이. 펜스가 있으면 좀 더 실제 공원처럼도 보일 수도 있고 뭔가 좀 안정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. 나는 그렇게 생각해서 펜스를 꾸며볼게요. 뭐가 되었든 손님의 안전이 우선이 되어야 하니까. 여기를 이걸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 공간을 이제 피크닉 벤치를 놓는 거지. 이거에다가 요거, 요걸로 하자. 어, 이거 괜찮은데? 이거 그룹으로 만들어서 일일이 하나씩 하기 힘드니까 맞춰주고 이런 걸로 이렇게 해주는 거지. 그리고 또 쓰레기통도 배치를 해줘야죠. 여기는 가림막 안 해줬어. 선텐을 하려면 아예 제대로 하라고. 화장실 가고 싶은가 보다. 화장실을 이쪽에다 만들자. 어디 손님이 또 떠나고 싶은데 못 떠난다는 거야? 손님 보기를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는 게 이게 맞아? 뭐 어쩌라는 거지? 여기는 높은 지붕으로 하지 말고 요걸로 만들어서 이걸로. 똑같은 방식의 지붕은 재미없잖아. 여기도 주황색으로 깔맞춤 해주고.
공간이 남는 곳에 치우기에는 이 나무만한 게 없긴 해. 근데 이거 다리 쪽도 지붕을 만들어주자. 이거 어때? 이걸로 이렇게 겹치면 될 것 같은데? 주황색을 바꾸고 이거 지붕 이쁘게 될 것 같다. 이거 이걸로 하자. 흰색. 이거 훨씬 더 깔끔하고 이쁠 것 같아. 여기는 원래 기존에 물품 보관소? 약간 이런 걸 만들 생각이었거든? 근데 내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내가 이거 원래 공유할 수 있으면 공유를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내 거 계정이 문제가 있는 건지 안 올라가죠. 그래서 일단은 나만 쓸게. <laughs> 창작마당에 업로드가 되면 아마 가져다가 쓸 사람들은 있을 거란 생각하거든? 이거 색깔도 다 바꿀 수 있고 요런 거 이제 소품 아이템으로 괜찮지? 핀터레스트에서 이미지 보고 따라서 만든 거거든? 공간이 조금 협소할 수 있어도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놔, 놔져 있지 않을까? 맞대어서 요렇게 약간 띄어져 있을 거야. 그리고 원래 이 가운데에 <laughs> 의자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잖아. 이게 근데 너무 목, 목욕탕스러우려나? 이런 거 어떤데? 이거를 색깔을 어, 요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색깔은 깔맞춤으로 맞춰야지. 음, 가운데 이렇게. 그리고 좀 더 얇게 해서 요렇게. 요렇게 놓는 거지. 여기는 벽에다 붙이자. 어. 어, 근데 이, 이것 때문에 앉을 수가 없겠는데? 아니다. 그냥 이렇게 두자. 어, 요 정도 높이. 이렇게. <laughs> 약간 조금 목욕탕 같이 생기긴 했는데, 아니, 아니, 아니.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렇다고 할 수 있고, 아니라고 하면 아닐 수도 있고. 어, 조금 협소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캐비넷, 탈의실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이쪽에도 수영장 있잖아. 이쪽에다가도 배치할 공간을 좀 찾아서 배치를 해봐야겠어.